자, 두 번째 테마로 얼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 재건 테마인데 오늘 이슈 자세하게 좀 알려주시죠.
네, 우크라이나 재건은 지난주부터 조금 지속적으로 이슈가 좀 나오고 있죠.
음. 음.
그런 부분을 보시고 결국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지 세븐 정상회의를 계기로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처음으로 정상회담을 개최를 했습니다. 처음으로 정상회담 개최를 했고 뭐 비상, 비살상 물품 지원 요청에 지뢰 제거 장비나 이제 긴급 후송 차량 등 현재 우크라이나가 이제 필요로 하는 물품을 신속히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이제 화답을 했죠. 화답을 한 부분들과 있고, 자, 우크라이나 전후 재건 복구를 위한 양국 간 협력이 필요성에 이제 공감을 하면서 우수한 한국 기업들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지금 참여해서 뭐 복구에 좀 기여를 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을 조금 윤석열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한테 조금 어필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 어필을 하면서 이러한 이제 관련주들이 조금 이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였고, 자, 추가적으로 지금 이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지금 밖에 나가 계시죠. 밖에 나가 계시는데 지금 천이백조 규모로 추산되는 우크라이나 저, 전후 이제 재건 사업 참여를 위해 정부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었고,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 폴란드에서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을 위한 고위급 면담에 지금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참석을 하고 있고, 우크라이나 재건 지원을 위해 우크라이나 및 폴란드 인프라부 고위급과 각각 면담을 하고요. 업무 협약 등 공고한 협력체계 구축을 위한 방안도 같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대통령이 지금 이제 좀 호의적인, 그러니까 우호적인 이런 발언을 해주고, 지금 정부에서, 국토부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물밑 작업, 그러니까 이제 밑에서 더 단단하게 우크라 재건에 우리가 사업을 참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정부에서 뒷받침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건설주 그리고 건설기계 관련주들이 좀 강하게 상승을 보였어요. 그런 부분도 보시면은, 자, 첫 번째 종목은 이제 삼부토건이라는 종목입니다. 삼부토건이라는 종목이고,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국내 토목공사업 면허 제일 호입니다. 쉽게 말해서 건설 제일 호 이제 기업이란 말이죠. 건설 제일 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실질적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삼월 중순쯤에 공략을 했었어요. 공략을 했었는데 지금 원래 이제 증시가 조금 하락을 했고 같이 아무래도 이런 이제 건설주에 조금 이제 관심이 조금 안 쏠리다 보니까 수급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거의 없이 지금 보면은 주가가 좀 조정을 많이 받았죠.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 지난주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오늘 강하게 상승을 해주면서 오늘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상한가를 달성을 했고, 뭐 이런 부분들 우리가 어떤 주식을 매수하더라도 뭐 빠지는데 너무 다 불안하다 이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절대 불안할 필요가 없죠. 이런 거 보시면은 회복을 해줄 때는 우리가 굉장히 강한 힘으로 이렇게 회복을 해주는 그런 힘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건설회사 부, 특성상 이제 부채는 조금 많을 수 있어요. 부채는 많을 수 있지만은 현금 보유량이 많고 굉장히 전망이 밝은 기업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가 상승분에서 조금 그치지 않고 오늘 상한가를 좀 찍었기 때문에 내일도 좀 강한 상승이 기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도 추가 수익으로 여러분들이 좀 챙겨갈 수 있도록 저희가 조금 같이 봐드릴 예정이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디와이디라는 종목이다. 디와이디라는 종목이고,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삼부토건의, 삼부토건의 일대 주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이제 삼부토건의 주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이 상승을 했어요. 같이 상승을 했는데 디와이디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가 폭락이 한번 나왔습니다. 맞죠? 이월달에 폭락이 한번 나왔고, 이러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하다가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자, 사월달부터 거의 거래량이 메마른 조정이 나왔습니다. 메마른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도 보시면은 언제든지 제가 이제 저점에서 공략을 하는 이유죠. 어떻게 보면 이러한 자리에서 우리가 같이 공략을 하실 수 있다면은 큰 기대 수익률이 좀 기록이 이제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다. 물론 이렇게 뭐 많이 빠졌다고 해서 백 퍼센트 다 상승을 보여주지 못합니다. 조금 더 눌렸다 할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같이 참고를 해주시고, 우리가 왜 저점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결국 이제 주식은 저점에서 사서, 그러니까 쌀 때 사서 비쌀 때 팔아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우리가 개념만 조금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 마지막 세 번째 이제 대모라는 종목이다. 대모라는 종목이고, 이거를 이제 로이 대표님께서 우리 주토피아에서 같이 한번 공략을 했던 종목이죠. 큰엄마라고 이제 말씀을 주셔가지고 굉장히 헷갈리게 했던 그런 종목인데, 건설기계 종목이고 뭐 우크라이나 재건 이슈 관련해서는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주고 그러한 부분들에서 지금 짧게 짧게라도 지금 슈팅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보시면은 지금 일정 구간을 깨지 않고 있죠. 이런 부분도 보시면은 충분히 강한, 그러니까 우리가 다중바닥을 좀 찍으면은 충분히 강한 반등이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될 수가 있고, 그러한 부분들에서 지금 저점 이탈을 하지 않으면서 추가적으로 지금 상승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보시면 좋겠고, 지금 대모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전고점 부근에서 윗꼬리 달고 조금 이제 조정을 받았습니다. 조정을 받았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뭐 건설 기계 관련주나 뭐 우크라 재건 관련주, 뭐 작년에 우크라 재건 관련주들 한참 날라다닐 때, 그다음 네온시티 관련주들에서 이런 건설기계 관련주들 같이 해서 같이 이렇게 날라다닐 때 그런 수익 놓치셨다 하시면은 지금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미리 준비를 하셔야겠죠. 미리 준비를 하시고 이번에 큰 상승폭이 나오면은 그런 수익률들 여러분들 계좌로 다 이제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크라 재건 테마는 저희가 정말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그때도 수익을 못 챙겨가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정부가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고 있으니까요. 종목의 상승 수익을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소개해주신 종목이 삼부토건, 디와이디, 그다음에 대모 이 종목까지 소개를 해주셨는데 많이 오른 것 같긴 하지만 사실 그 전고점보다는 못 미치는 위치거든요. 그래서 아직 좀 기회가 남아있지 않을까? 또 새로운 종목들로 공략을 한다면 안 오른 종목으로 내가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노란톡방 들어오셔서 어떤 종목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가져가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지금 화면에 큐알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큐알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셔서 비추시면 노란톡 입장 링크 뜨니까요. 그거 누르시고 그룹 오픈 채팅 참여하기 버튼 눌러주셔서 지금 바로 노란톡방으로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어, 관심 테마까지 살펴봤습니다.